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피할 수 있는 상황이면 피하고 싶고 또 가장 듣고 싶지 않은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 상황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 말하면 바로 실패일 것입니다. 실패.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실패를 경험합니다. 남자든 여자든 또 나이가 적든 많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성별, 나이, 시대, 종교와 상관없이 이 세상에서 숨을 쉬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다만 각자 살아가는 방식과 또 삶의 환경에 따라서 실패를 받아들이는 그 그릇의 차이가 조금 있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 있죠. 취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최종 면접에서 떨어졌을 때 아, 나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구나라며 자책하면서 실패라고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여기만 회사인가? 너, 나를 더 좋은 회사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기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 자랐느냐 또는 마주하고 있는 그 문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실패의 개념이 각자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반대로 어느 누구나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공이겠죠. 이것 또한 역시 실패와 마찬가지로 성별, 나이, 시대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이 이 세상에서 숨을 쉬며 살아가는 모든 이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성공일 것입니다. 물론 성공이라는 개념도 마찬가지죠. 내가 추구하고 있는 가치나 나의 기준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성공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돈벌이가 남들보다 뛰어나고 또 떼부자가 되는 것이 곧 돈이 곧 성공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내 몸이나 내 마음이 건강한 것, 지금처럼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 평안하게 지내는 것, 이것이 성공의 삶이다라고 여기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 어느 누구도 피할 수도 없고 또 취할 수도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실패와 또 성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의 삶 가운데서도 실패를 경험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공을 경험했던 일이 있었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먼저 듣고 싶으시길 원하십니까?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실패. 그쵸? 어, 지금, <laughs> 지금까지의 삶에 있어서 제 인생에 처음으로 너무나도 쓰라린 그런 실패를 경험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날의 차가운 공기와 주변 상황과 복잡한 저의 감정들, 몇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잊을 수가 없는 날이 있었습니다. 때는 언제냐? 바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습니다.
여러분, 저, 저의 초등학교 시절에는 온, 온전히 저의 기억으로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의 기억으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반에서 인기가 좀 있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기억, 저의 개인적인 기억입니다. 반에서뿐만이 아니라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김성은이라는 이 이름이 빛을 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죠? 반이 계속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초등학교 오 학년쯤 되면은 저를 모르는 그런 친구들이 없을 정도로 인기가 으리으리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기억입니다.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어떤 실패를 경험했느냐? 첫사랑에 대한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이제 운동장에서 체육 활동을 끝나고 이제 교실로 들어가는, 들어가려고 하는데 수도가에서 여자애들끼리 막 물싸움을 하면서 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여자들 사이에서 제가 좋아했던 그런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때는 뭔가 세상이 갑자기 순간적으로 이상했어요. 어떤 식으로 이상했느냐? 그 물방울들이 막 하늘 높이 치솟아 올라가는데 그 물방울들이 한참 동안 이렇게 떠있더니 안 떨어지는 겁니다. 천천히 쫙 이렇게 그러면서 여자애들이 막 소리 지르면서 비명을 지르면서 소리를 지르며 놀고 있는데 그 여자애밖에 소리가 안 들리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 순간에 무슨 정신으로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 입으로 담대하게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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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나 너 좋아해. 이렇게 해서 고백을 했죠. 그날 이후로 여러분 쉬는 시간마다 친구들이 찾아와서 너 어떻게 할 거냐며, 언제부터 일 일이 시작되느냐, 언제부터 내가 너 친한 친구니까 투투 때, 여러분 투투라고 아십니까? 투투 때 친한 친구니까 내가 너에게 이천이백 원을 주겠다. 물론 저 또한 여러분 잘 될 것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마냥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이틀 정도 지났을까요? 다른 반에서 그때 당시에는 다른 반 친구들이 내, 우리 반에 들어올 때는 쉽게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노크를 해서 들어오든지 아니면 멀리서 저 친구의 이름을 부르든지 반에서 들어오기가 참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앞문을 두드리면서 들어오더니 담임 선생님한테 가정통신문 같은 것을 전달한 후에 저를 똑바로 쳐다보고 뚜벅뚜벅 걸어오는 남자아이가 있었습니다. 걸어오는 겁니다. 그러더니 제 책상을 이 두 손으로 이렇게 내리치더니 하는 말, 야, 너 한장미 포기해라. <laughs> 실제입니다. 한장미 포기해라. 포기 안 할 거면 오늘 학교 끝나고 운동장으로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 얘기를 듣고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그냥 바로 포기했습니다. <laughs> 어, 왜냐면 그 친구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쿨한 척하면서 포기했었죠. 이것이 제 인생에 있어서 처음으로 경험했던 실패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 인생 가운데에 실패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성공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성공, 성공의 길로 걷고 있는 것이죠. 언제입니까? 그렇죠. 제 아내를 만난 날이죠. 어, 제 아내를 만난 그 시점이 어찌 보면은 중생의 체험. 그때 당시 어, 실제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만나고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만났던 그 시기에 아내를 하나님께서는 선물로 받은 겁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항상 꽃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모세가 등장을 하죠. 백이십 년을 살았던 모세의 삶 가운데에 실패와 성공을 뽑으라고 한다면 아마 오늘 본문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봤을 때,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았을 때에 모세는 실패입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세의 실패 이야기가 아니라 성공 이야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실패고 무엇이 성공인지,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사람, 즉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실패와 성공의 기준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들의 한탄을 들으시고 누구를 택하게 하셨습니까? 바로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선택할 때에 당시 모세의 상황이 어떠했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심히 괴롭히고 있는 애굽의 한 군인을, 그 한 사람을 살해한 뒤에 땅속에 감춰놨는데 그것을 들킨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했느냐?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자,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 모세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누구의 낯을 피하였습니까? 그렇죠. 바로의 낯을 피하였습니다. 어디로 갔느냐? 미디안 땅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미디안 땅에 머무르는 동안 한 여자를 만나고 그 여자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고 또 그곳에서 목장으로 생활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 애굽이라는 나라 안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더하면 더했지 노동이 줄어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누구를 선택했느냐? 모세, 미디안 땅에 도망쳐 있는 그 모세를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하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만 들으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기억하셨느냐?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그 언약을 기억하신 겁니다. 이들과 어떤 언약을 맺으신 것이냐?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여러분, 이삭, 이삭에게 주신 언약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렇다면 여러분, 야곱에게 주신 말씀 비슷한 맥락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 동쪽, 북쪽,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의 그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자손의 축복과 땅에 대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과 그 부르짖는 소리만 귀 기울이시, 귀 기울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 모세를 택하여서 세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낼 것이다. 그러니 너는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라. 여러분, 바로가 누굽니까? 바로 애굽을 통치했던 왕입니다. 게다가 자기의 군인을 살해한 모세를 죽이고자 했던 그런 한 나라의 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세에게 바로 앞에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는 명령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듣고선 모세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즉시 순종하여 애굽으로 달려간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죠. 주님, 제가 누굽니까? 저 애굽에서 사람을 죽였던 사람입니다. 저는 살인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애굽 왕으로부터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서 도망쳐 나온 도망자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감히 바로에게 갑니까? 또 그 앞에 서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솔할 능력이 저에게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과의 계속 티키타카 몇 번이나 했습니까? 다섯 번이나 했습니다. 첫 번째, 제 상황을 보십시오. 두 번째, 제 형편이 이렇습니다. 누가 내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입이 둔해서 말도 잘하지 못합니다. 저 말고 보낼 사람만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다섯 번이나 거절하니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다섯 번째의 모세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크게 노하시는 모습, 화, 화를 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그의 형 아론과 함께 애굽에 있는 바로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아멘. 살인자며 도망자였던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애굽 땅으로 들어오기는 했지만 바로 앞에 서기까지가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바로 앞에 서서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이 말을 들은 바로가 아이고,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군요. 그럼 얼른 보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겠습니까? 아니죠. 바로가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여호와? 난 여호와 누군지 모른다. 난 여호와 누군지 모른다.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너의 말을 듣고 보내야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더 혹독하게 일을 시키고 이 상황을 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보고선 어떻게 반응하느냐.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일 절의 말씀 새 번역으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리셨으면 좋겠소. 당신들 때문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소. 당신들은 그들의 손에 우리를 죽일 수 있는 칼을 쥐어준 셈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세라고 했을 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나는 못하겠다라고 다섯 번이나 거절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택했다. 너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에게 동역자를 붙여주겠다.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바로 앞에 서서 선포했는데, 여러분, 돌아오는 그 결과가 만약에 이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 어떠하겠습니까? 만약에 저 같았으면 하나님을 향하여 막 소리를 지르면서 제 손에 잡고 있던 이 지팡이 그냥 부러뜨려서 만약에 쓰레기통에 내 던져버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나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더욱 어려워진 것에 대한 죄책감, 나, 나를 얼마나 원망하고 있을지에 대한 미안함과 또는 그 백성들을 향한 두려움, 왜 굳이 내가 거기를 찾아갔을까? 한 번만 더 거절할 걸, 그렇게 뒤늦은 후회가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나와 함께 하겠다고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통하여 해방될 것이라고 했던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배신감과 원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느끼고 있을 이 감정과 기분에 대해서는 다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은 확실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설교 제목이기도 하죠. 어찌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하는 이 모세의 한탄이 한 번만이 아닙니다. 두 번이나 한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여러분, 이 문장만으로도 모세의 심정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정말 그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지우고 싶고 평생에 있어서 가장 무거운 짐으로 남겨져 있는, 나 혼자만 아프고 괴로우면 그만이지만 나로 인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아픔을 겪고 있고 또 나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더욱더 괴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어찌 보면은 인생 최대의 실수이자 실패라고 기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의 깊게 한번 살펴봐야 될 것은 이러한 아픔과 또 실망, 죄책감을 가지고 모세는 과연 어디로 갔느냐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과연 어디로 갔을까? 이십이 절의 말씀 초입 부분에 보면은 모세가 돌아와서 아뢰었습니다. 어디로 돌아간 것입니까? 바로 여호와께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로 돌아갔다. 행여나 모세가 바로의 거절로 인해서 그 과거에 머물렀던 삶의 자리로 돌아갔더라면 말 그대로 모세의 인생은 실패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평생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숨어서 지내야 하는 그런 실패의 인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자자손손 모세라는 사람으로 인하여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한 백성이라며 저주한, 저주의 인물로, 실패의 인물로 기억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픔과 좌절이 있고 죄책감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께로 돌아간다면, 여호와께로 돌아간다면, 다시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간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자리가 아닌 그 사명의 자리로 우리가 다시 돌아간다면 그것은 실패의 삶이 아니라 성공의 삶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호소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어찌하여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 따지듯이 그렇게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체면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으로, 불만으로, 분노에 가득 찬 그런 탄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렇게 부르짖었던 모세의 탄식은 자기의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의 부족함으로 인하여, 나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다라는 그런 아픔의 탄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한계에 부딪혀서 정말 비통하고 있는 그런 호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살인자의 모습으로, 다시 도망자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나의 모습이 어떠했든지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나를 부르셨고 나를 택하여 세우신 그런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짖으며 나아갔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모세가 부르짖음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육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할렐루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보내실 것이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다시 순종하여 바로 앞에 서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는 노예에서 해방의 기쁨을 맛보는 성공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제가 깊이 묵상하면서 이 대림절을 지나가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지배, 지배 아래 태어난 아기 예수님은 자라나면서 키와 지혜가 함께 자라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점점 성인이 되시고 사명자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었을 때는 그렇게 사랑을 주었던 사람들로 하여금 점점 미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침뱉음을 당하셨고 채찍질에 맞으셨습니다. 심지어 최악의 형벌인 그 십자가에서 달려 죽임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실패한 인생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실패의 인생을 쫓았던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예수님의 곁을 떠나 그들은 각자 길로 떠나게 됩니다. 어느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실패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삼 일 만에 부활하여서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시 부르시고 그들을 사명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다시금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 그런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부활의 사건을 그 현장에 보았던 그런 수많은 사람들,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과거 실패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여 주님과 동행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성공의 자리로 성공의 자리를 뛰어넘어 승리의 삶을 살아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볼 때는 거리끼는 것이고 미련한 것으로 실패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와 성공의 삶, 이 삶의 결정은 돈이 아닙니다. 명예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주는 그런 지식이 아닙니다. 어떠한 인맥도 아닙니다. 인생의 실패와 성공의 기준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실패의 연속에 있습니까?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또 마음의 그런 질병으로 인하여서 현재 나의 삶이 실패라 여겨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현재 우리의 삶이 정말 어렵고 답답하고 한계에 부딪혀서 어쩔 수 없이 주저앉아 있는 실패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아니 이미 실패했다라고 고백되어진다 하더라도 과거 우리가 머물렀던 그런 사망과 어둠의 자리로 돌아갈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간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실패의 삶이 아니라 성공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성공의 삶을 뛰어넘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정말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함에 있고 주위를 아무리 살펴보아도 손에 정말 붙잡을 만한 그 무언가도 얻지 못하는 그런 답답함에 머물러 있을지라도 과거, 과거의 자리, 어둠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일으키시고 또 어둠 속에 헤매던 우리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셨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시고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그 소명, 소명의 길, 그 사명의 길을 담대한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